안녕하세요, 슈리우스입니다. 네, 조던 십일, 십일 콩코드 어, 그 리, 이천십팔 리뷰 두 번째 편으로 콩코드 men 사이즈와 콩코드 어, toddler 사이즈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웬만한 매장들에서 어, 한번 그 자기 기회에 men, 지에스, 피에스, toddler, 티디 사이즈를 모두 구할 수 있었는데요. 어, 사실 지에스 사이즈가 보통 men 사이즈보다 수량이 적었기 때문에 제가 간 곳에서는 지에스 사이즈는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피에스 사이즈는 또 생각 백칠십 사이즈, 백칠십부터인데, 어, 제가 또 굳이 구해 놓기에는 조금, 음, 애매해서 구하지 않았고, 어, toddler 사이즈를 한번 구해봤습니다. 어떤 아빠의 마인드로, 어, 아빠 마음에서 구해봤는데, 어, 사실상 지난번에 제가 조던 이스터로 팸슈를 마련해 놓긴 했기 때문에 아마도 이스터를 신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왜냐하면 조던 십일 콩코드는 mid 제품이고 mid high, 예, 목이 높은 제품이고 이스터가 low 제품이기 때문에, 예, 보통 이렇게 신발을 좋아하지 않는 제 와이프나 아마 애기도 걸음을 시작하면서는 low 제품이 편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한번 toddler 사이즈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oddler는 일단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정말 깨물어주고 싶은 네, 그런 콩코드입니다. 네, 자, 어, 일단 위에서부터 보실게요. 어, 기본적으로 네, 끈이 아닌 네, 벨크로입니다. 우리 전문용어로 찍찍이라고 하죠. 찍찍이로 되어 있고, 네, 이 부분은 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신기고 벗기기에는 이 신발이 조금 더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네, 에나멜은 아우, 너무 귀여워가지고 진짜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어, 그리고 자, 옆모습을 보시면 찍찍이가 네, 이 옆쪽으로 이렇게 붙어서 돌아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정말 그 men's 콩코드의 느낌을 안 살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또 이 디자인이 불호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men처럼 이 옆에 조던, 새끼 조던이 정말 조그맣게 들어가 있고요. 네, 역시나 이렇게, 어, 에나멜이 잘 둘러져 있습니다. 자, 어, 힐 컵 보시면 네, 어, men과는 조금 다르게 네, 이렇게 또 heel loop가 <clears throat> 신고 벗기 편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점이 또 toddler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안쪽 모습 보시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자, 그리고 바닥 보시면 어, men 조던과는 또 네, 다른, 자, men과 비교해드리면 자, 다르게 이렇게 조던이라고 글씨가 써있는 모습이 바로 toddler 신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men 사이즈가 정말 굉장히 항공모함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 걸음을 걸을 때 이 신발을 신고 아기가 걸으면 정말 귀여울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조던 일레븐 콩코드 men 사이즈와 TD 사이즈 비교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잊지 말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